찬양, 예수님 찬양 합시다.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합시다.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합시다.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합시다. 할렐루야. 날라요 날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합시다. 예수님 찬양 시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날라요 날라. 예수님 찬양 합시다. 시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합시다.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합시다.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합시다. 계속 날라요 날라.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합시다. 날라요 날라. 예수님 찬양, 예수님 흘러 날라요. 예수님 찬양 합시다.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합시다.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합시다. 날라요 날라. 하늘로 홀로 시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